지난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, 페이스북은 페이스북 웹사이트에서 유저들의 신원을 관리하기 위한 더욱 많은 도구들을 제공하기 위해 새로운 기능인 얼굴 인식 기능을 곧 제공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페이스북 블로그 포스팅에 따르면 사람들은 곧 세 가지 특징을 가능케 하기 위한 스위치를 켜고 끔으로써 얼굴 인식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. 우선 페이스북은 여러분들이 태그가 되지 않은 경우 여러분들이 찍혀있는 사진이 업로드되어 있는지를 알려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, 여러분들의 얼굴이 프로필 사진으로 이용되고 있는지 여부에 대해 통보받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, 시각장애 유저들은 이제 단체 사진에서 태그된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기능을 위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여러분들의 정보를 페이스북 측에 제공하는 것이죠. 자신의 생체 정보를 소셜미디어에 제공한다고요? 글쎄요.